철쭉이 만개한 화단 옆 교문으로 꽃보다 더 어여쁜 아이들이 재잘거리며 하교하는 중이었습니다. 조금 큰 아이들은 삼삼오오 모여 다람쥐 마냥 뛰어가고, 이제 갓 학교에 들어간 작은 아이들은 부모님 찾기가 바쁩니다. 부모님을 찾은 아이는 책가방과 신발 주머니, 겉옷까지 벗어 마중 나온 부모님의 팔에 모두 안겨주고 앞서갑니다. 아이의 등 뒤로 짐을 안고 따라오는 부모님을 가끔씩 뒤돌아보면서요. 아무런 두려움이 없이 든든한 지원군이라는 듯 아이는 해맑은 표정을 짓습니다. 그런데 이제 막 학교를 들어간 아이의 부모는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언제쯤 등하굣길과 집 주변을 오갈 때 혼자 갈 수 있도록 해야 할지 말입니다. 험한 세상 무슨 일 일어날까 혼자 밖에 내보내기는 염려스러워 주변 친구들을 사귀려 애쓰지만 요즘처럼 문 닫고 사는 세상에 친구 사귀기도 쉽지는 않습니다. 언젠가는 스스로 해야 하는 일입니다. 아이의 자립에 대해 부모는 늘 고민하지요. 그래서 아이에게 불어 심부름을 시킵니다. 돈이나 카드를 쥐어주며 집 앞 마트에서 물건을 사오라는 미션을 줍니다. 아이는 처음 혼자 나가보는 경험을 합니다. 익숙한 길이지만 혼자서 걷는 것은 처음 있는 일이라 긴장되면서도 스스로도 성장했다는 야릇한 쾌감에 깨금발로 갑니다. 그런데 저만치서 시선이 하나 보이지요. 아이에게 들킬세라 몸을 숨기면서 조용히 따라오시는 부모님이요. 긴장되는 것은 부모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하는지 궁금하기도 하지만 무슨 일이 있으면 바로 뛰어나갈 준비를 하거든요. 아이의 뒤를 따라가는 부모님처럼 우리 인생 등 뒤에도 내 무거운 짐을 대신 지시고 잔잔한 미소 지으며 뒤따라 오시는 분이 계시지요. 세상에서는 어른이 되어 웬만한 일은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여전히 생소하고 어려운 일이 많은데 어른이라는 이유로 감당해야 하는 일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등 뒤에서 한순간도 쉬지 않으시는 시선이 있습니다. 내가 스스로 선택하고 감당하는 일 같지만 올바른 길 가도록 뒤에서 늘 지켜봐 주시는 그분이 계시지요. 나를 도우시는 주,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우리를 끌어주시는 고마운 그분. 평안히 길을 갈 때나 기쁨에 취해 있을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곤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는 그분 예수. 불안하고 겁이 날 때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거기 계시는 주 예수, 그분이 등 뒤에 계십니다. 주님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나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세상은 나를 품어주지 못하고 사람은 늘 변하게 마련이고 계산하며 따지고 우리의 행동을 정죄합니다. 오직 예수 그분만이 저와 여러분의 등 뒤에 서 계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무거운 짐을 맡겨드려도 철없이 앞만 보고 뛰어가도 흐뭇하게 미소 지으며 따라오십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가정의 달 5월을 맞이합니다. 아침의 쉼표 황미경 사모였습니다.